2026년 새로운 미래 전투기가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항공기가 아니라 차세대 전장을 지배할 혁신의 결정체라 불리고 있습니다. 최첨단 기술, 초월적인 성능, 그리고 파일럿 중심의 설계가 하나로 결합된 궁극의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0 미래 전투기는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한 유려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존 전투기보다 더 매끄럽고 예리한 외형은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며 공기 역학적으로도 완벽하게 다듬어졌습니다. 카본 복합 소재와 차세대 합금으로 제작된 기체는 놀라운 경량화와 동시에 극한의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최대 마하 3 이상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으며 차세대 터보팬 엔진은 폭발적인 추력을 뿜어내면서도 연료 효율을 높였습니다. 또한 극초음속 순항이 가능해 장거리 작전에서도 압도적인 우위를 보장합니다. 전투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반의 목표 탐지와 자율 전투 모드를 지원해 단독으로도 전장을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미래 전투기의 콕핏은 완전히 새로운 차원입니다. 전통적인 계기판 대신 홀로그램 디스플레이가 도입되어 직관적이고 실시간으로 전투 정보를 제공합니다. 헬멧 마운트 디스플레이를 통해 파일럿은 시선만으로 무기를 제어하고 전장을 360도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인간 기계 인터페이스가 극대화되어 조종사는 단순한 조작자가 아닌 기계와 하나 된 전투 전략가가 됩니다. 안전기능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자동 회피 시스템은 미사일 위협을 감지해 즉각적으로 기체를 회피 기동시키며 긴급 상황에서는 자율 귀환 모드가 작동해 조종사 생존 가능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파일럿의 생체 신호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극한 상황에서도 최적의 조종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처럼 2026 미래 전투기는 외형, 성능, 내부 시스템, 안전 기능까지 모든 면에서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단순히 차세대 전투기가 아니라 미래 전쟁의 판도를 바꿀 절대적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이 기체, 과연 앞으로의 전장에서는 어떤 역사를 써내려갈까요?